자, 팔백칠십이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일단 두 근이라 그랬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됩니다. 자, 중근도, 중근도 실제로는 두 근입니다. 그죠? 자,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되고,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두 근의 합이 영보다 어, 커져야 됩니다. 자, 두 근의 곱도 영보다 커져야죠. 자, 판별식부터 쓰면, 자, b제곱 마이너스 사, a는 일, c가 마이너스 이분의 a. 자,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전개하시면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, 자, 약분해서 플러스 이 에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십육. 자, 이, 팔 하시면 되죠. A 플러스 이, A 플러스 팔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왼쪽이니까 또는입니다. 그죠? A는 마이너스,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같고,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돼요. 자, 두 번째 요거 쓰겠습니다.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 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니까 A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. 자, 두 근의 곱이 이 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A. 자, 얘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. 그럼 A는 자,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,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니까 영보다 작다가 되죠. 자, 얘 셋을 모두 만족해야 됩니다. 그럼 첫 번째 얘부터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. 두 번째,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다. 자, 세 번째, 영보다는 작다. 자, 그러면 셋이 모두 겹쳐지는 곳이 여기죠, 여기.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는 작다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